아모스 일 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칠십오 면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칠십오 면 아모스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전 이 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내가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리니 벤하닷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다메섹의 빗장을 꺾으며 아웬 골짜기에서 그 주민들을 끊으며 벳에덴에서 규 잡은 자를 끊으리니 아람 백성이 사로잡혀 기르에 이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가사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을 사르리라. 내가 또 아스돗에서 그 주민들과 아스글론에서 규를 잡은 자를 끊고 또 손을 돌이켜 에그론을 치리니 블레셋에 남아있는 자가 멸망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아모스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사야부터 말라기까지 모두 열여섯 권의 선지자가 성경에는 남아있는데 그 열여섯 권의 선지서 중에 제일 처음으로 기록된 선지서가 아모스서입니다. 아모스 이전에도 선지자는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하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아모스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전하고 그 후에 기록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하나님께서는 미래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레미야에게 지금 너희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지만 칠십 년 후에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전한 후 칠십 년 후 예레미야로부터 직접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다 죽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전한 그 말씀을 기록해 놓았다면 칠십 년 후에 그 말씀을 직접 들은 사람들의 아들과 손주들이 그 말씀을 읽게 될 것이고 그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셨다는 것을 알고 믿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아모스는 하나님께 듣고 전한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아모스 이후에 선지자들도 이제 하나하나 자기가 들은 말씀, 전한 말씀을 기록하기 시작해서 지금의 열여섯 권의 선지서가 성경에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 보면 아모스가 선지자로 부름을 받은 시기가 언제인지 나오는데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이 일어나기 이 년 전이라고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웃시야 왕, 유다의 웃시야 왕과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이때는 유다나 이스라엘이나 뭐 전쟁이 일어나거나 뭐 기근이 있거나 큰 어려움이 없이 아주 태평 세월을 보내던 시기였습니다. 바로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드고아에서 목자로 있던 아모스를 불러 북이스라엘에 보내셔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신 겁니다. 남유다 사람인 아모스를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로 보내셔서 말씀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북이스라엘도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고 그곳에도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신 말씀을 전한 것이 아니라 왕들이 듣고 싶어 하는 말만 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의 아모스를 들어 북이스라엘로 보내셨습니다. 아모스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보호하신다라는 뜻입니다. 혈을 단신 혼자 북이스라엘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아무도 반겨주지 않을 것이고 오히려 극심한 반대에 부딪히게 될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너를 보호하시니 너는 가라, 하나님께서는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에 전하고 싶으셨던 말씀이 삼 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북이스라엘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신다 하셨는데 북이스라엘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다메섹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이 가사는 블레셋의 도시입니다. 그리고 읽진 않았지만 구 절 말씀에 보면 두로, 십일 절에는 에돔, 십삼 절에는 암몬, 그리고 이 장 일 절 이하에는 모압이 받을 심판에 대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보낸 곳은 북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의 주 타깃은 북이스라엘입니다. 그런데 왜 주변의 여러 나라들에 대한 말씀만 계속 하고 계실까요? 하나님께서 변죽만 울리시는 걸까요? 북이스라엘 민족들이 아모스가 전하는 주변 여러 나라들의 임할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다메섹이 이렇게 멸망당할 것이고 블레셋도 이렇게 심판을 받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렇지, 당연하지. 하나님을 안 믿는 저 백성들은 멸망당해 마땅하지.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인데 우리는 괜찮을 거야. 이방 나라의 재앙과 심판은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그런 것이라고 당연하게 여겼을 것이고 그들을 정죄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우리는 하나님을 믿잖아. 그러니 우리는 안전할 거야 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들에 대해 이런 죄 때문에 심판을 받고 멸망을 당할 것이라고 계속하여 말씀을 하시다가 마지막에 북이스라엘 너도 똑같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 나라들이나 이스라엘이나 똑같이 심판하실 것이고 똑같은 기준으로 심판하실 것이라고 아모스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하나님은 공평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문제가 무엇이었는고 하면 특권은 주장을 했지만 책임은 감당하지 않은 것입니다. 특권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내가 하나님 백성으로서 나는 이거 할 수 있고 저거 할 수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책임은 감당하지 않았습니다. 책임은 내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여 은혜 주시고 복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드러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성도의 책임입니다. 그 책임을 잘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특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특권을 주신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책임을 잘 감당하지 않으면 이방 나라들과 똑같은 심판이 아니라 어쩌면 그거보다 더 큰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책임을 다 하지 않은 죄까지 하나님께서는 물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셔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백성이 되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은혜와 복만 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책임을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감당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책임을 우리 이 땅에 살아가면서 감당해야 합니다. 하나님 백성으로서 책임 중에 하나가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나라를 위해, 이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 불침번이 되고 그리고 이 땅에 기도의 파수꾼이 되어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 사명을 우리가 감당해야지만이 하나님께서는 이 나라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이유는 죄가 많아서가 아닙니다. 모든 그 땅의 모든 나라 민족들이 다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소돔과 고모라가 망한 이유는 죄 때문이 아니라 그 땅에 의인 열 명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의인 열 명만 있었다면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돌이키실 것이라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위해, 이 나라를 위해, 이 민족을 위해 깨어있는 기도의 파수꾼과 불침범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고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은혜와 복을 주시기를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백성의 특권을 오늘도 누릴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생명 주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양식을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책임을 감당하라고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와 복을 주신 줄 믿사오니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하나님 손에 맡겨드리며 기도하는 기도의 파수꾼의 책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저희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교회와 한국의 성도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나라를 이끌어가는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시며 백성들을 더욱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정쟁을 그치고 정말 백성을 위하여서 하나의 밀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깨어 있어야지 한국의 정치, 문화, 경제, 도덕 회복될 수 있사오니 우리 성도들을 깨워주시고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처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세상의 빛이 되라, 소금이 되라고 하신 성도의 책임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임마누엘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